달려 달려! 여러분, 이거는 지금 제가 운전하는 게 아니에요. 절대 내가 아니에요. 자율주행 모드입니다.
지갑에 잔액이 부족해 자율주행 기능이 실행되어.
앞에 차를 박을까요? 아, 짜잔! <laughs> 베스트 드라이버 하려고요.
3사 출연. 난폭운전으로 걸려 붙잡힌 것으로 그것이 알고 싶다 출연.
교복에다가 고글 어때요? <laughs> 핸들 킹 받는다고? 야, 나름 열심히 준비했는데 핸들 디테일 좀 봐봐요, 가운데.
인기 여고생이다.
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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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선글라스 중사
허니비예요. 주말 출근하는 중사 아저씨 같다고? 야, 이 자식아. 너는 처음 들어와서 한다는 소리가 출근하는 중사 아저씨 같다야? 참네. 중사님 같다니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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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갑자기 학생 없어지고 아이돌이 운전하네.
어머, 그러네? <laughs> 왜 옷을 바꿨지? 인스타 업로드? <laughs> 인스타 업로드 여기래. <laughs> 이게 더 잘 어울리네. 아이돌을 하자. 아! 빠! <laughs> 갑니다.
가까이 가실 수도 있어요. 크래프트를 뛰어넘는 임플란트 게임이 될 각이 보이네요.
빠. 얘네 따라갈까? 아!
허버튜버님 1위 손해배상값 1,000만원 정도.
아! 걸렸어. 걸렸어. 후진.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. 왜 돈을 깎아? 차량 충돌했대? 아니, 무면허니까 뭐 박을 수도 있지. 근데 박으면은 사람 죽어요? 어머! 우회전 하지 뭐. 아니, GTA 아닌데. 어머! 죄송합니다. 뭐 변상은 어떻게 뭐 할게요. 아니, 도망가는 거 아니고, 그냥 이제 저 바빠서 절대로 차를 받고 도망가는 게 아닙니다. 아싸, 일자다. 달려 달려! 아우! 내가 박은 거 아니야?
버추의 시작은
뒤에서 박았어. 내가 안 했음. 응, 이거 10대 0임. 내가 이 빵. 상대방이 10.
아이고 하드레일.
와! 이거 10대 0. 이거 10대 0.
그래서
제가 박았음. 내가 안 박음.
코치님 조만간 상문철 TV에 볼 수 있겠네요.
한문철 TV에 제보하기만 해봐. 나 좋은 걸로 나오고 싶어. 야, 근데 이거 허슬란데 자율주행 어떻게 킴?
이렇게 맘대로 차선도 정하고 그러는 입차 입장에서는
자율주행 좀 맡기면 안 될까? 허슬라, 자율주행 좀 켜줘. 시리야. 시리야, 자율주행 좀 켜줘. 네, 자율주행을 켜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는 지금 제가 운전하는 게 아니에요. 시리가 운전하고 있어요. 이건 내가 운전하는 게 아니야. 시리야, 절대 내가 아니에요. 자율주행 모드입니다.
지갑에 잔액이 부족해 자율주행 기능이 실행되어 기능 잔액을 추가해.
앞에 차를 박을까요? 아니, 박으라고는 안 했는데 이건 절대로 내가 박은 게 아니고요. 시리가 박은 거예요. 시리가. 시리야, 난폭 운전 좀 하지 마. 잠깐만, 누가 쫓아오는데? <laughs> 경찰차라고? 도망 모드를 켜겠습니다.
추억의.
나 지금 속도 완전 빠른데 여기 코너 돌면 큰일 나는데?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요. 잘했어, 잘했어. 칭찬해, 칭찬해. 으악!
<laughs> 견인 불러주세요.
A few.
얼마나 다친 거야? 아니 얘 멀쩡한데 이렇게 보면은. <laughs> 와, 데미지 봐봐. 100% 100% 53%임. 수리 버튼이 아까 나왔는데? 오른쪽에 진단. 아, 잠시만. 설마 돈이 없어서. 아, 왜 수리를 안 해주나? 수리센터로 안 가져다 주나 했더니 돈이 없. <laughs> 아, 이 정도 돈이 없는 거야. <laughs> 이거는 포기를 하겠습니다.